그거 알아? 요즘 인터넷 돌아다니다 보면 진짜 이상한 걸 발견할 때가 있어. 내가 진짜 소름 돋았던 건 한 유튜브 채널 얘기야. 어느 날 유튜브에서 어쩌다 추천 영상으로 뜬 완전 오래된 채널을 클릭했거든. 채널 이름도 그냥 이상했어. 근데 더 이상한 건 영상들이 전부 몇 년 전에 올라온 건데 겁나 평범한 내용인 거야. 그냥 아무 말 없이 사람들이 길 걸어가는 영상이나 하늘 찍은 영상, 텅 빈 공원이랑 흐릿한 골목 같은 거 찍은 영상만 올라왔더라고. 근데 영상 하나도 설명도 제목도 없고 댓글도 막혀 있었어. 처음엔 뭐야, 다큐멘터리 찍으려고 만든 채널인가 했는데 이상하잖아. 아무도 안 보는 채널에 그런 것들만 올려놓고 끝이야. 그래서 가장 오래된 영상부터 하나씩 보기 시작했어. 근데 볼수록 묘하게 불편하고 이상하더라. 길 찍힌 영상인데 거기에 지나가는 사람이 갑자기 카메라를 뚫어지게 쳐다본다든지, 공원 영상엔 멀리 누가 서 있는 것 같은데 가까이 다가가면 사라져 있다든지, 이런 게 잔뜩인 거야. 그러다 중간쯤에 영상 하나에 뭔가 알아채게 됐어. 이게 그냥 무작위로 찍어서 올린 게 아니라는 걸. 영상들이 서로 조금씩 연결된 느낌이었거든. 예를 들면 한 영상에선 골목 끝에 작게 어떤 사람 같은 게 보였는데 다음 영상에선 진짜 그 골목을 지나가는 영상이 올라와 있고, 또 그 다음엔 거기서 찍힌 누군가가 계속 걸어서 다른 장소로 간 게 찍혀 있어. 누가 아무 말 없이 뒤쫓기는 느낌이 드는 거 있지. 더 기묘한 건 영상 속에 사람 얼굴이 나오면 진짜 흐릿한데도 낯선 느낌이 없더라니까. 근데 내가 아닌 것 같으면서도 왠지 아는 사람처럼 느껴지는 게 너무 신경 쓰였어. 그리고 내가 마지막 영상까지 봤는데 진짜 소름 돋았던 건 마지막 영상에서 어떤 집을 멀리서 찍고 있는 장면이었어. 근데 그 창문에 뭔가 보이는 거야. 잘 안 보여서 최대한 화면 확대를 해봤는데 거기에 비친 사람이 내가 지금 앉아있는 거랑 똑같은 자리에서 나를 쳐다보는 모습이었어. 그 채널? 다시 찾으려고 했는데 아무리 검색해도 나오지 않아. 분명히 내가 봤던 건데. 그러고 나서 며칠 동안 내 방 창문 밖에서 누군가 발소리 나는 것 같아서 미칠 것 같아. 아마 그냥 바람 소리겠지? 그렇겠지?